열왕기상 12장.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에 이어 르호보암이 왕이 되지만 이스라엘에는 분열의 조짐이 보였고 형제끼리 전쟁을 하기 일보 직전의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. 다윗 언약은 다윗의 집이 견고하고 하나님이 세우실 집이라고 하셨지만 그 모습은 바람 앞에 홀로 서 있는 촛불처럼 불안해 보이기도 합니다. 이제 두 인물이 부각되는데 남유다는 르호보암이 왕이 되어 다스리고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왕이 되어 다스리게 됩니다. 따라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나뉘어지고 그 갈등은 점점 고조되었습니다. 이렇게 이스라엘이 혼란하게 된 원인이 무엇입니까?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죄로 인한 것입니다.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죄를 범함으로 그것이 개인과 그가 속한 사회 속에 악한 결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. 다윗 왕을 이어 왕이 된 솔로몬은 온 나라를 우상들의 집합소처럼 만들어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이 불러일으킨 것입니다. 하나님의 수없는 부르심과 명령을 거부한 솔로몬 왕은 결국 자기의 아들에게 와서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분열하는 비극이 생긴 것입니다. 잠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스라엘이란 나라의 출발은 하나님의 부르심, 즉 하나님이 설계하신 나라입니다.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을 통해 한 나라로 점점 성장했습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있었습니다. 여로보암은 남유다의 예루살렘을 빼앗김으로 해서 앞으로 다가올 백성들의 원망과 혼란을 미리 잠재우기 위해 베델과 단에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그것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도록 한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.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한 사건과 동일합니다. 그러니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나뉘어지고 결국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오히려 왕이 우상을 만들어 우상 숭배를 독려하는 결과가 초래된 것입니다. 남유다의 왕 르호보암은 어른들의 조언보다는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에 집중합니다. 그리고 어른들의 조언을 무시해 버립니다.
솔로몬 때 솔로몬 왕은 자신은 풍요롭게 왕노릇 했는지 몰라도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백성들은 큰 고난에 빠져 있었습니다. 백성들의 어깨에 무거운 멍에를 올려두고 백성들의 원망은 하늘을 찔렀지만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솔로몬보다 더 강력한 리더십과 왕권을 가지기 위해 백성들을 더 큰 고난 속으로 던지겠다고 공포했으니 앞으로 얼마나 많은 갈등이 일어날지 안 봐도 뻔한 일입니다. 두 나라는 분열되고 왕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떠나 자기의 통치 수단을 마음껏 뽐내며 시작되는 두 왕국의 역사를 앞으로 더욱 깊이 살펴보겠습니다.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반드시 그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을 살아가시는 여러분, 여러분의 인생이 당연히 여러분의 것이지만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인생이 될 때 여러분의 인생은 반드시 복될 것입니다. 샬롬.